네, 잠시 후에 촛불 독립군 출정식을 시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금 인도에 계신 시민분들께서는 내려와서 착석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사회를 맡은 강북 촛불행동 대표 권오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전국에서 모이신 촛불 독립군 여러분 환영합니다. 네, 윤석열이 대한민국의 역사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독립운동의 역사를 부정하고 친일을 일삼은 자들을 전면에 내세우고 있습니다. 일본이 핵폐수를 동해로 방류해도, 동해를 일본해로 표기해도 어떠한 항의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런 윤석열 정권이 매국 정권, 반국가 정권 아닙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는 촛불 독립군의 출정식을 위해 이 자리에 왔습니다. 일제에 맞서 싸운 독립군의 심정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매국 정권, 윤석열 정권, 우리 손으로 끝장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독립운동의 정신을 우리가 이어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힘찬 구호로 촛불 독립군 출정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구호만 세 번씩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힘차게 외쳐보겠습니다. 우리가 홍범도다. 친일 매국 정권, 윤석열 정권 끝장내자. 우리가 독립군이다. 매국 정권 처단하자. 네, 이렇게 힘찬 기세로 오늘 독립군 출정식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국에서 오신 독립군 동지들을 확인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부산, 울산, 경남 지역 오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어서 광주, 전남, 전북 지역 오셨습니다. 대전, 충북 지역 오셨습니다. 대구, 경북 지역 오셨습니다. 경기, 인천, 서울 지역 오셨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강원, 제주 지역 함께하고 계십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